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양입니다. 슬기로운 교수생활 어, 벌써 사 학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이제 백석문화대학교에 출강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니까 사 학기째 어, 잘 어, 하고 있습니다. 어, 백석문화대학교의 첫 외래교수로 제가 이제 임용을 됐을 때, 어, 두 개 과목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미디어와 유튜브 literacy, 그리고 미디어는 메시지다라는, 어, 미디어 literacy를 다루는 그러한 과목으로 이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어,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이라는 과목, 그래서, 어, 현재까지 총 네 개의, 어, 세 개의 과목을 이제 교수로 학생들을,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 학교, 네, 저희 학교는 백석학원이잖아요. 그래서 백석대와 백석문화대가 함께 캠퍼스를 쓰고 있고요. 어, 지금 이곳을 저희 캠퍼스에 굉장히, 네, 어, 예쁜 베데스다 공원이라고 이름을, 어, 짓고 있는 곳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어제까지 오월 연휴를 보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마 연휴를 잘 보내고 계셨을 텐데 연휴 다음 날 너무 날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학기에 한 번씩은 학생들과 야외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미리 공지한 대로 날씨 좋으면 야외 수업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학생들과 함께 야외에서, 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디어는 메시지다라는 과목에서는 야외에서 만나는 미디어라는 제목으로 걷고 읽고 쓰다라는 그러한 제목으로 오늘 이제 수업을 했고요. 어, 논리적 사고와 문제 해결이라는, 어, 교육 과정에서는 이제 논리 탐정의 시선으로 우리 캠퍼스를 돌면서 문제를, 상황을 발견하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학생들이 곳곳에 퍼져가지고 이제 사진을 찍으며 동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재밌고 학생들도 즐거운 그런 수업을 운영하려고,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교육과정, 이제 대학에서는 학기별 십오 주 차가 되는데요. 그 십오 주 안에 기본적인 개념과 또 이제 사례와 또, 음, 뭐 토론, 그리고 활동, 액티비티 같은 것들을 골고루 섞어서 교육과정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디어와 literacy를 다루는 과목에서는 제가 중점적으로 많이 다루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게 어떤 것이냐면 미디어의 접근 능력입니다. 최근 미디어 literacy 능력이 굉장히 개인에게도 중요한 이슈가 된 만큼 미디어 접근 능력에 대한 것들 다루고, 그리고 미디어를 이제 우리가 너무나 많이, 어, 사용하고 있는데 비판적인 시선을 갖고 미디어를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소통 능력, 마지막으로는 표현하는 능력을 이렇게, 어, 구성을 하고 십오 주 안에 교육과정으로 설계를 하고 있는데, 어, 상당히 학생들이 재미있게 따라오고 있습니다. 저도 재밌어요. 그리고 또 학생들이 또 바라보는 시선과 제가 바라보는 시선의 차이도 느끼면서 굉장히 창의적인 수업을 하고 있는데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미디어를 다루는 과목에서는 제가 이 교재를 이제 사 학기째 쓰고 있는데요. 다음 학기 때는 <laughs> 제가 지금 계속, 네, 저도 교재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다음 학기 때는 제 교재로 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어, 여러분의 오월은 어떻게 보내실 예정이세요? 네, 어, 저는 굉장히 강의를 이제 하고 있, 있다 보니까, 어, 오월에는 특히 가정의 달이 많다 보니 또 전국을 많이 또 이제 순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산, 천안, 부산, 강원도, 충남, 충북, 네, 전라도까지, 어, 이번 학, 이번 오월에는, 어, 전국의 많은 분들을, 어, 뵐, 뵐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건강관리 잘 유지하면서 또 전국에 계신 다양한 분들과 또 좋은 내용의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늘 닥터, 닥터양을 응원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노력하고 좋은 콘텐츠로 연구할 수 있는 그러한 변향미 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월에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